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정에 없이 전일 <clears throat> 야간에 이어서 아침에 또 잠깐 말씀을 드리고 갑니다. 단기 시황보다는 조금 큰 그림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5월 말을 주시해야 하는 이유. 이 앞 시간에 앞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어제 목소리가 조금 작게 들어간 모양입니다. 제가 야간에 혼자서 이렇게 하니까 차분하게 설명을 하느라고 목소리 좀 작게 들어간 모양입니다. 이 볼륨을 좀 키웠습니다. 미국 월봉상 92, 94 이런 뭐 대등 수치 가지고 나스닥과 S&P 500 기준으로 5월과 6월에 들어오는 월봉상 큰 일목 변화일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하필이면 이 점에 미국 그 부채 한도 협상과 관련된 시한이랄까. 물론 이건 지금 협상 중에 있고요. 여기서 또 조금 연기되기도 하고, 그래서 보다 몇 달 더 또 끌어버릴 가능성도 있긴 한데, 옐런 미 재무장관의 한 이야기가 있으니까 아무튼 6월에 이렇게 좀 걸립니다. 그래서 2011년 8월 이야기를 자꾸 이야기하는데 지금 상황이 약간은 비슷해서 11년 8월 당시 미국 부채한도 협상하고, 근데 이 구체적인 내용은 좀 생략하고요. 저는 기술적으로 좀 접근을 하겠습니다. 이후에 주가가 급락한 기술적 과정을 조금 말씀드리고요. 그 당시에 나타났던 변화일들, 그리고 이번에 오는 변화일, 그 올해는 어떻게 일수가 오고 있는가, 그 다음에 이런 걸 가지고 보면 상당히 뭐 상황이 안 좋게 보이는데 또 조금 희망적인 부분을 보자면, 우리 경기선행지수가 23개월 만에 상승을 하고 있다든지 12개월 선행 기업들의 EPS의 변화가 좀 보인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희망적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차트로 가겠습니다. 우선 2011년 8월로 가면 여러분 저는 2002년 여름부터 한국경제TV에 나가기 시작했고요. 한 2015년경까지 중간에 뭐 몇 달씩 쉬는 수는 있어도 한국경제TV에서 시황을 뭐 투자 전략이랄까 이런 방송을 오래 해드렸습니다. 그 외에 뭐 이 토마토니, 그 다음에 MBN은 강의하러 갔었고요. MTN 이런 데서 나가긴 했지만 주로 한국경제TV에서 오래 했는데, 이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지금 2011년 여러분 4월에 2230포인트까지 상투를 칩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그러니까 2011년 4월이라고 하면 어떤 레벨이냐면 2008년 금융위기로 10월까지 주가가 폭락한 이후에 892포인트입니까? 그게 2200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데 제가 이 당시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676 변화일이 들어옵니다. 바닥에서. 그럼 일목에서 676 변화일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 넥타이를 5주 동안 제가 그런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하락 조정이 잘못 와버리면 크게 빠질 수 있으니까 안 오기를 바란다면서 넥타이를, 빨간 넥타이를 5주 연속 나갑니다. 제가 매주 방송 출연을 하거든요. 이게 이제 676 변화일이고요. 여기서 보면 이틀 가다가 빠지는데 그 다음에 기준선 위에 구름 위에서 다시 오르려고 하죠. 자, 전고점이 여기 있고요. 고점 여기 있고요. 예, 바닥으로 떨어졌다가 16, 17 변화, 16일까지 올라옵니다. 그리고 누르고 가는데 여기가 일목이 32, 그러니까 33 기본수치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3월 바닥에서 찍고 올라갈 때 32일이 걸렸어요. 이 작은 화면으로 보면 일자들이 잘 안 보이실 겁니다. 32일이 걸렸어요. 일목이 33 기본수치 영역 아닙니까? 이 저점에서 여기까지가 32일 올라오고 3일 3일날 하락을 시작합니다. 하는데 그 다음날 보면은 이날 지수가 2.35% 빠지고요. 그 다음날 3.05, 저가는 3.05%, 그 다음날 2.3, 예, 이날 3.7, 최저 4.8, 이날에 7.4 최저 기준. 예, 8월 9일이 아주 그냥 대폭락이 오는데 장중 9.88%까지 빠집니다. 하루에 10%가 빠져요. 고가로부터 떨어지는데 이게 이제 바로 예, 이 사실 부채 한도 협상은 일부 셧다운 들어가고 이러면서 결국 그 타결은 봅니다. 보는데 이 8월에 S&P에서 국가신용등급을 하향 조정을 해버려가지고 이런 폭락이 왔거든요. 근데 이 당시 보면 군인이나 국경보안대 요쪽 필수를 제외한 필수 인원을 제외하고 비필수 공무원들은 무급휴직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다가 이제 마지막에 예, 디폴트까지는 안 가고 극적 타결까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애를 먹이다가 극적 타결이 될지 어떨지. 근데 1960년대 이후로 80여 차례 부채한도 협상에서 뭐 디폴트까지 간 적은 없으니까 해결은 되겠죠. 그런데 그건 이제 첨예한 대립 과정에서 계속 시장에는 예, 불쾌한 예, 불확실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장이 뭐 호재가 있거나 지금 16일에 중국하고 미국이 소매 판매 지표를 발표를 합니다. 아, 이거 이번 주에 이것도 이제 중요한데 이런 것도 좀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한쪽에서는 예, 뒷골이 따갑다 말이죠. 근데 여기서 왜 이때를 주목했느냐면 여러분 잘 보시면 2008년 예, 이 10월 27일 바닥이 892포인트, 여기가 예, 미국 금융위기로 인한 급락이거든요. 근데 미국은 3월 바닥이고 우리는 이제 여기 10월 바닥입니다. 여러분 이 역사적 최저점에서 일목의 676 변화일이 뭐 카운트하는 내에서는 가장 큽니다. 그게 여기 와 있단 말이죠. 여기 왔습니다. 여기.
여기 왔어요. 여기 와가지고 이틀 더 가고 16 변화일에 꺾었는데 바로 안 죽었습니다. 그러고 난 뒤 32, 32. 요 올라갈 때 일수하고 똑같지. 요거 올라갈 때 32일, 여기서 올라간 게 32일. 그 다음 날부터 박살납니다. 이런 걸 보면 균형표 변화일이 물론 다 맞는 건 아니죠. 예, 모든 등락이 변화일과 오지는 않는데 적어도 이걸 경계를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경계를 하고 있던 차에 이 문제가 터져버립니다. 문제가 터져버리고, 예, 지수가 2200에 있던 게 1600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4월 이상 두고요. 급락 바닥이 물론 이제 하락의 시작은 8월입니다. 8월에 예, 8월 <coughs> 9일 날 돌렸지만 9월 26일까지 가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회복이 들어가는데 이번에 일수를 한번 볼게요. 저는 5월에 이제 일수가 여러 가지 옵니다. 네, 이번에도 또 <clears throat> 76일이나 아마 226도 지나갔지만 10일 날요. 10일 날 지나갔지만 월말경에 가면 뭐 이런 일수는 뭐 그냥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걸 다 점을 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 이런 일수가 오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 이런 차원이고요. 우선 보시면 9월 30일, 작년 9월 30일을 바닥으로 해가지고 보면 여기가 165일이 5월 말에 옵니다. 이 165일은 일목 기본 수치는 아니고요. 왼쪽으로 가보면 작년 예, 여기가 1월 바닥입니까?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65일이 걸렸습니다. 165일이. 막 여러 파동이 있죠. 이런 날짜도 있겠고 이런 날짜도 있겠죠. 그죠? 근데 좌우를 이렇게 펼쳐보면 이렇게 보면 좌우가 예, 이게 대등수치입니다. 대등수치인데 그 다음 내려오는 과정에 이제 중간 바닥 하나, 예, 요 7월 초 저점에서 보면 226 변화일이 옵니다. 사실 이건 중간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226도 아니고, 예, 최고가에서 220도 아니어서 그냥 지나갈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보면은 예, 226 변화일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번 이제 코스닥 지수는 3월 14일이 바닥이고요. 코스피 지수는 3월 16일 바닥인데 여기서부터 52 변화일도 여기에 옵니다. 50변화일. 근데 왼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한 50일 걸렸죠. 그럼 52가 일목이 2기 기본 수치 정도 해당이 되니까 여기서 한 셋이 만납니다. 셋이 만나는데 뭐 최고 고점으로 이렇게 역산을 해보면 이 날짜는 뭐 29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수가 뭐 꼭 떨어지진 않아요. 예, 이것도 뭐 85면 40, 42 영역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는데 우선 여기에 165, 그 다음에 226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여기서 보시면 옐런 미 재무장관이 6월 1일 미국 정부 부채가 한도를 채운다. 여러분 이 부채 한도 협상이 왜 계속 미국은 거론이 되느냐면 미국은 뭐 거의 고정적인 뭡니까, 재정적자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 개인으로 치면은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벌어들이는 수입보다 나가는 생활비나 이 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돈을 내고 나면 적자가 나요. 우선 당장 우리가 그렇다고 굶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대출을 받는 거죠. 대출을 받는데 내가 은행에 가서 이제 대출을 직접 얼마씩 받아오는 방법이 있겠고, 그죠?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한도를 지금 1,000만 원을 해놓고 계속 쓰면서 돈이 들어오면 넣기도 하고 이러는데 1,000만 원 목이 차버렸단 말입니다. 찼는데 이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를 은행에서 안 늘려주며 다음 달, 다다음 달부터 이제 지출이, 그죠? 들어오는 범위 내에서는 지출하지만 그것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출을 못하는 거죠. 애들 학비를 못 낸다든지 뭐 식비가 떨어져 버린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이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부채 한도를 계속 올려가는데 그러면 이것을 왜 합의를 안 해주느냐? 공화당과 민주당의 정책 대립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앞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민주당은 특히나 바이든은 지금 재선을 염두에 두고 80대 고령인데 지금 욕심을 냅니다. 재선을 염두에 두고 우리나라나 뭐 주변국에 대한 이런 경제적인 압박도 있죠. 그다음에 IRA 법안 같은 것부터 해가지고 쭉 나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좀 서민 정책부터 해가지고 복지 정책 이러면서 돈을 풀려고 하고요. 그러면서 부자 정세를 통해서 조달하려고, 공화당은 또 이제 약간 부자 편을 들죠. 그래서 부자 감세 쪽을 주장하고 아무튼 이 대립이 있습니다. 이 대립이 있고요. 그다음에 JP 모건에서는 지난주에 뭐 알려지다시피 미국 정부 셧다운에 대비해 가지고 전시상황을 설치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으로 잠깐 가가지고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미국이 셧다운이 된다 안 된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 이야기고요. 나중에는 극적 타결은 보겠지만 2011년도의 경우에도 끝까지 애를 먹다가 통과는 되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죠, 여러분. 우리하고 이제 미국하고는 개장 일수가 좀 달라가지고 그런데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면은 미국은 이제 2009년 3월이 바닥이다 말입니다. 우리는 10월 바닥이고요. 이 금융위기 발생 당사국이어서 여기는 3월까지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잡으면 일수가 상투까지 일수가 조금 다르고요. 이 10월부터 잡으면 우리는 676 변화일이 오고, 그러고 있다가 떨어지죠. 그런데 미국이 지금 방금 이제 줄 건 게 이 줄이죠. 이 줄이죠. 이렇게 가보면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이게 언제냐면 딱 7월 말 8월로 들어가죠. 예, 676 변화일. 물론 상투는 여기서 나왔지만, 근데 676 지나고 미국은, 우리는 676이 지나고 바닥에서부터 32일이 지나가면서 요 32일, 30일 지나가면서 폭락을 했지만 미국 676일 지나고 바로 폭락해 버립니다. 예, 여기는 부채한도협상 때문에 시끌시끌한 자리고 이 8월 자리입니다. 이걸 하나 말씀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생각난 김에 미국의 2002년 대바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추가로 제가 생각나게 말씀드리는데, 저 676 변화일을 우리가 일단 상투를 만들어주는 그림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근데 미국의 요 2002년 대세바닥이 있습니다. 이게 10월입니다. 10월. 이 대세바닥 2002년 미국은 10월 10일이에요. 이건 주봉입니다. 예, 이게 대세바닥입니다. 대세바닥. 그리고 이게 이제 3월입니다. 2003년 3월이고, 예, 부시가 이라크를 공격하던, 예, 3월 17일입니다. 이렇게 살짝 됐는데 2008년에는 보면 10월이 1차 바닥, 가바닥, 미국은 이제 3월이 이렇게 지금 바닥이 되죠. 이때는 10월이 바닥, 3월이 예, 눌림 바닥이 되죠. 우리로 오면 달라요. 그러면 이건 지금 제가 아침 시황도 써야 되는데, 예, 기왕에 이건 영상을 만들기로 한 거니까. 자, 보세요. 2002년 10월 우리는 여기에요. 이게 여러분 일수로는, 그러니까 제가 2002년 여름부터 한국경제TV에 나왔거든요. 예, 2000년 1월 4일 상태로부터 이렇게 줄을 거면 주봉이 한 140분 나오는데 이게 개월수가 한 33개월에 일봉이 딱 676일입니다. 정확히 우리는 10월 10일이 676일이에요. 그리고 10월 11일 날 만기날 살짝 눌렀다가 바닥 찍고 돌아갑니다. 그 미국은, 우리는 이제 이건 9.11 테러고요. 이런 건 9.11 테러 때고, 네, 미국하고 파동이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IMF 외환 위기를 겪고 왔기 때문에 파동이 전혀 다르고요. 미국은 이렇게 여기까지 올랐다가 대세 상승을 했다가, 예, 2002년 여기까지 빠지는데 이날이 676 변화일이에요. 10월. 그 다음에 우리는 3월 17일 미국 이라크 공격할 때까지 떨어지고 난 뒤에, 예, 거기서 보면 이게 223일에 223일 좌우 대등 수치에서, 예, 찍고 돌아갑니다. 226 변화일 날 실제로 공격이 일어나고요. 미국 이라크에. 그래서 이건 일목 강의할 때 변화일 때문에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 제가 TV에서 여기 막 큰 변화일이 온다, 예, 10월에 뭐 대변곡점이 온다 방송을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지금 생각이 나는데, 이게 676 변화일을 미국의 바닥, 우리는 지금 바닥이 아니잖아요. 3월 가서 바닥을 찍죠. 근데 미국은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가 바닥이 되는데 그 676 변화일, 미국은 여기가 제일 바닥이잖아요. 이걸 676 변화일을 우리가 만들어줘요. 근데 2011년 8월 여기서, 예, 상투 찍고 빠질 때도 우리는 10월부터 보면 676, 미국은 물론 10월부터 보면 676일인데 바닥이 10월이 제 바닥이 아니었기 때문에 3월부터 따지면 676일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급락도 어찌 보면 우리 일수를 따라온 것처럼 마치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우리는 미국도 지금 5월 말에 변화일이 오긴 하지만 우리는 5월 말에 226이나 165 좌우 대등 수치도 오고, 하필이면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과도 관련이 있으니 물론 그걸 여러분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라 잘 지나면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미 조정 중이잖아요. 이 주봉입니다. 그죠? 이미 조정 중이니까 그때까지 별 힘을 못 쓰고 있다가 그 뒤에 극적 타결이 나오면 오히려 급등하는 계기가 될 수 있죠. 무조건 빠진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기서 올려놓건 빼놨건 더 두들겨 맞겠죠. 근데 2011년 8월은 아까 보신 것처럼 전부 한국 증시고 미국 증시고, 예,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장기 상승을 한 다음에, 예, 2011년 이제 8월 얘기 아닙니까? 이 장기 상승이 나오죠. 장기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런 큰 변화일이 오고 그런 문제가 생겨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2008년 이후 2011년 바닥이 나오고, 예, 아니요, 2009년 3월에 바닥이 나오고 장기 상승을 한 다음에, 예, 이건 참 주봉이니까, 예, 장기 상승을 한 다음에입니다. 지금은 미국은 최근에 이제 상승을 좀 보였고요. 예, S&P 500 같은 경우는 하락이 절반 정도까지 와 있고 올라 있습니다. 올라 있는 상태에서 2011년 8월처럼 장기 상승은 아니고요. 우리는 오히려 최근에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변수는, 예, 잘 해결이 되면, 예, 오히려 상승으로 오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국은 이제 CPI는 잡히는 것 같는데 그 부분은 최근에 이제 시장의 반영도가 늦어집니다. <coughs> 약해집니다. 약해지고 오히려 경기 침체 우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경계감이 좀 커지는 데다가 부채한도 협상까지 걸려 있으니까 그런데 뭐 지나고 보면 하나의 해프닝에 불과하고 잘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는 어찌 될지 모르니 6월 1일 이 이야기도 있고요. 예, 일목 변화일도 올 말에 오니까 여기를 잘 봐야 되겠다는 걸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지금 5월 15일인데 아직 보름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이제, 예, 소매 판매 이런 지표들 확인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희망적인 부분을 보자면, 예, OECD 경기선행지수가 지금 상승을 보입니다. 이게 23개월 만에 처음인데요. 이 지표를 보니 OECD에서 나오는 화면을 캡처를 쳐왔습니다. 예, 이건 2020년 바로 팬데믹 때 당시고요. 예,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중국이고 미국은 아직 내려오고 한국을 보시면 이제 파란색이 살짝 돌아가죠. 예, OECD가 발표하는 경기선행지수입니다. 살짝 돌아갑니다.
이렇게 살짝 돌아갑니다. 근데 이것도 재밌는 것이 증시는 경기 한 6개월 정도 선행한다 그러고요. 경기 선행지수가 경기에 선행을 하니까 원래 경기 선행지수하고 증시하고는 좀 같이 움직인다고 하는데 우리 증시는 이미 작년 9월에 바닥을 내놓고 이만큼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OECD 경기 선행지수의 흐름과는 또 안 맞아요. 선행지수는 떨어지다가 이제서 좀 돌아가는데 그래도 경기 선행지수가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12개월 선행 EPS가 이제 살짝 돌아갑니다. 그동안 우리 PER가 상당히 고평가로 갔었거든요. 지수가 2500 넘어가 버리면은 심지어 12개월 선행 PER가 14가 될지도 모른다. 우리 증권시장 역사에서 14의 위로 저렇게 유동성이 폭발적이지도 않은데 간 적이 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지수 2500 왔을 때 부담스럽다 그랬는데 그렇게 PER가 많이 올라가 버린 이유는 12개월 선행 PER가 계속 꺾여서 그래요. 꺾이니까 지금 주가가 비싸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다행히 조금 돌아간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하고 잘 묶어서 이 고비만 지나면 또 기회가 전혀 없지는 않은데 5월 말 6월 초 고비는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빠진 상태에서 잘못하면 더 박살이 나버릴 수도 있는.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동 주고 빠지는 거에 돼버립니다. 그래서 저도 무사히 좀 지나갔으면 싶고요. 그래서 아직 이런 감은 있지만 주말에도 뭐 부채 한도 협상이 연기가 되네 어쩌네 등등 해가지고 시장이 좀 어렵기도 하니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